나마스카. 다다 지바묵다입니다. 오늘은 이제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이제 가상화폐에 대한 얘기를 잠깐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가장 대표적인 이제 가상화폐는 이제 비트코인이죠. 가장 먼저 나왔고, <laughs> 이것은 이제 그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에 의해서 만들어져 있다는 게 잘 알려져 있는데, 뭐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이라는 거에 대해서 깊이 얘기하는 것은 <laughs> 뭐 제가 그 기술에 대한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기도 하고, 뭐 여기에서 얘기하는 것은 그 별 큰 이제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블록체인이라는 것은 뭔지 뭐 분산원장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돈을 주고받은 기록을 예전 같으면 은행에 모든 기록이 있죠. 어떤 사람이 맡긴 기록과 대출해 간 기록이 <laughs> 은행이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자연스럽게 이제 그 화폐가 이제 중앙집권화 될 수밖에 없는데, 이것은 이제 분산원장이라 그래서 거래에 참여한 모든 사람이 다 자기의 원장, 자기의 기록을 <laughs> 갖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탈중앙화가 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러한 그 화폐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그것이 기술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은 이제 그 전문가들이 아니면 이제 잘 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laughs> 실제로 이러한 가상화폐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앞으로 어떠한 영향을 미치면서 전 세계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중점적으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이것은 그 <laughs> 사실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 있는데 되도록이면 좀 이제 짧게 짧게 이제 그 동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요즘에 또 인스타그램에 15분까지인가가 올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그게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15분을 크게 넘지 않는 정도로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아주 또 너무 간략하게 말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또 자연스럽게 추가적으로 이제 그 만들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하여간 이제 그 비트코인이라는 게 처음 나왔을 때는 그 개발자도 이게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리라고는 그 상상을 못했죠. 그것을 처음 만든 계기는 그 2008년도 이제 그 미국의 금융 위기를 보면서 한 금융사가 부당한 그 거래에 그 참여했을 때 어느 정도 어마어마한 그 피해가 오는지를 이제 절감하면서 절대로 이러한 금융사의 횡포, 어떤 국가의 횡포를 방치해서는 안 되겠다는 이제 의도로 만든 거죠. 그래서 그 사실 화폐 제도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제 인플레이션인데, 모든 화폐는 점점 많이 발행하면서 그 가치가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갖다가 쉽게 말하면 돈에 물을 타는 거라고도 얘기를 해요. 마치 물감에 물을 타면 점점 묽어지듯이 돈을 점점 많이 발행하면 발행할수록 그 가치는 떨어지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결국 돈이라는 것은 서로 뭔가를 이제 그 사고 팔기 위해서 주고받는 것인데, 상품의 수는 현재 일정한데 그 상품이 크게 증가되지 않은 상황에서 돈만 많이 발행하면 자연히 돈의 가치는 그 떨어지게 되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뭐 연간 2, 3% 정도의 인플레이션은 크게 위험하다고 느끼지 못하지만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뭐 1년에 100만 퍼센트대 인플레이션 실제로 이 국가 통제를 벗어나기 시작하면은 순식간에 그 오기도 하죠. 정부가 이제 붕괴 위기에 빠지거나 이럴 때 그런 그 급격한 인플레이션이 분명히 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 인류 역사에서 이미 여러 차례 겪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보통 사람들은 뭐 설마 설마 하면서 그냥 그 현실의 화폐를 쓸 뿐이지만 이제 경제를 깊이 알고 많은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항상 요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대비하냐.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헤지한다 그러죠. <laughs> 인플레이션을 막는 이것이 그 굉장히 큰 관심사가 될 수밖에 없고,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능력이 없어요. 대부분 월급 받아서 그 일상생활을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서는 인플레이션을 방어하는 그 자체적인 능력을 가질 수가 거의 없습니다. 그 거기가 거의 일방적으로 인플레이션이면 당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한 지난 30년간 거의 인플레이션이 없다가 이제 그 본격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다가오기 시작하고 있는데, 이것은 정말 위험한 징조이기도 합니다. 이번 인플레이션은 간단치가 않아요. 왜냐하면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에 너무나 많은 돈이 풀려 있고, 이미 이제 백신이 어느 정도 공급되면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면역을 갖게 되면 될수록 그동안 풀렸던 돈을 가지고 하지 못했던 소비를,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보복 소비를 한다고 하죠. 근데 뭐 일반 서민들이야 뭐 보복 소비를 해봐야 얼마나 하겠어요. 특히 이제 그 중산층 이상의 고소득층들은 그동안 못했던 소비를 이제 그 과감하게 몇 배 이상의 소비를 하면서 전 세계가 이제 그 인플레이션의 위협에 처해 있고, 실제로 뭐 원유라든가 뭐 구리, 뭐 철 비롯해서 대부분의 그 이 원료들과 곡식들, 이런 것들이 그 급등을 하고 있죠. 이미 뭐 전문가들은 이제 그 인플레이션의 흐름을 막을 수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이런 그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화폐가 점점 이제 주목을 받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총 2100만 개만 발행을 하기 때문에 더 이상 원리상 인플레이션이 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다른 돈의 가치가 떨어질수록 비트코인의 가치는 점점 이제 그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기능이 비트코인의 최대 장점이었는데, 단순히 이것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을 정도로 비트코인이 놀랍게 그 전 세계로 퍼지면서 점점 그 핵심 자산이 그 되어가고 있어요. 화폐라는 것은 크게 이제 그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하나는 교환 기능. 우리가 쉽게 이제 이렇게 뭐 돈을 주고 뭘 사고 파는 이런 그 상품의 교환 매체로서의 그 교환 기능이 있고, 또 하나는 자산을 축적할 수 있는 이러한 그 저장하는 그런 그 저장 기능이 있습니다. 화폐가 없을 때는 사람이 이렇게 재산을 모을 수가 없었죠. 예전에는 뭐 최초의 화폐 기능을 했던 게 뭐 조개 껍데기도 있고 돌도 있었는데, 그거 모아봐야 얼마나 모으겠어요. 당장 교환할 때는 어느 정도 그 유용한 효과가 있지만은, 재산을 축적한다고 한다 해서 뭐 집에 조개 껍데기를 잔뜩 쌓아봐야 뭐 썩는 데만 하지 아무 의미가 없어요. 돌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보편적으로 쓰이기 시작한 쌀 같은 경우도 <laughs> 교환할 때는 용이해요, 비교적. 무슨 뭐 큰 뭐 절구방아 뭐 이런 거 들고 다닐 수 없으니까 쌀 필요한 만큼만 들고 다니면서 옛날에는 쌀을 판다 그러죠. 물건을 살 때. 그런 식으로 쌀을 가지고 이제 그 교환이 많이 이루어졌는데, 문제는 쌀조차도 일정 기간이 흐르면 이제 썩기 때문에 그 가치가 유지가 안 됐기 때문에 지속적인 화폐로는 쓰일 수가 없었죠. 그러면서 인류가 전 세계적으로 본격적인 그 기축통화로 이제 쓰이기 시작한 게 이제 금과 은이죠. 금과 은이야말로 정말 어떻게 보면 이 지구상의 신이 땅속에다가 나중에 화폐로 쓰라고 묻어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딱 화폐로 쓸 만큼만 있는 게 이제 금과 은이죠. 그것은 누가 봐도 아름답기 때문에 그 교환의 기능을 그 충분히 그 가질 수 있었고, <laughs> 더구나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그 금을 모으면 누구나 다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었죠. 특히 이 금과 같은 것은 다른 화폐가 모두 무너져도, 그러니까 화폐가 붕괴되는 가장 대표적인 현상이 전쟁이죠. 전쟁을 통해서 어느 한쪽 정부가 붕괴되면 그 정부가 발행한 화폐는 휴지가 되죠. 예를 들어서 뭐 예전에 그 6.25 때도 비슷한 일이 일어났었죠. 남과 북이 전쟁을 하는데 처음에 북에서 밀고 내려오니까 수도 서울이 북한의 점령 지역이 되면 <laughs> 당시 남한의 그 한국은행에서 발행한 화폐는 휴지죠. 아무도 못 쓰죠. 이제 북한 화폐가 쓰이기 시작하는 거. 또 다시 이쪽에서 남쪽에서 국군이 쭉 밀고 올라가니까 우리가 평양을 그 지배했을 때는 그 북한의 뭐 조선인민은행인가요? 뭐 이런 북한의 중앙은행 같은 데서 발행한 화폐 역시 그 휴지가 됩니다. 아무도 못 씁니다. <laughs> 또 남한의 화폐가 거기서 화폐의 그 구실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전쟁의 패에서 점령을 당하고 그곳을 지배하고 있던 정부가 붕괴되면 그 정부가 발행한 화폐는 휴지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떤 정부가 무너져도 금은 항상 그 가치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어디 가나 이런 경제 위기 시에는 사람들이 이제 금에 이제 그 관심을 갖게 되죠. 근데 이제 금의 문제점은 그 자체가 너무 그 희귀하고 고가이기 때문에 일상 거래에는 잘 쓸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금괴, 골드바, 뭐 1kg짜리 이런 그 금괴가 상당한 가격이겠죠. 뭐 몇천만 원대니까 이걸 가지고 뭐 얼마나 <laughs> 거래를 할 수가 있겠어요. 집이나 차를 살 때나 거래를 할 수 있지. 그렇다고 또 그 금을 다 일일이 쪼개 다니면서 할 수, 그 금을 잘게 잘게 쪼갠 게 금화라는 거죠. 금화. 실제로 유통됐던, 그리고 은화. 그러니까 금화보다는 은화가 더 많이 유통됐죠. 금보다는 더 가치가 적고 실제 거래에서 많이 쓸 수 있는 게 이제 은화였죠. 이런 것이 이제 전 세계적인 이제 기축통화의 역할을 하다가 오늘날에는 전 세계 기축통화가 달러로서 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달러가 사실은 맨 처음에 발행될 때는 그 달러의 맨 밑에 이 지폐를 35달러를 가지고 오면 금 1온스와 바꿔줍니다 라고 써 있었어요. 일종의 금 교환권이죠. 달러는. 그러니까 원래의 화폐는 이 모든 사람이 이 종이로 된 돈을 믿고 상거래를 할 수 있는 것은 이 종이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이 종이에 써 있는 숫자만큼의 금을 갖고 있다는 것을 국가가 보증하는 게 바로 지폐예요. 원래의 그 화폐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이제 금본위제라고 하죠.
그런데 점점 상거래가 활발해지고 정부에서 많은 일을 하기 위해서 점점 많은 돈을 이제 그 발행을 하다 보면은 결국은 이제 그 갖고 있는 금만 가지고는 그 가치를 보장할 수 없는 달러를 추가로 발행하고 싶은 이제 그런 이제 욕구에 빠지게 되죠. 특히 전쟁 시에. 그래서 미국이 베트남전에 깊게 개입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돈이 필요해지자 갖고 있는 그 금보다 훨씬 많은 달러를 발행하면서, 이렇게 되면 사실 금에 의해 보장되지 않는, 금에 연동되지 않는 추가로 찍은 달러는 종이죠. 원래는 종이에요. 그건 사실 그 사기죠. <laughs> 국가가 하는 사기인데 공식적인 사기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그냥 돈으로 인정해 주는 거죠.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그 지금처럼 미국의 영향력이 압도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유럽의 이제 프랑스나 다른 나라에서는 <laughs> 어라 저거 봐라, 미국이 저렇게 많은 달러를 발행하네. 저것은 분명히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금의 가치보다 훨씬 많을 텐데, 저 휴지와 같은 달러를 발행해서 진짜 돈으로 쓴다면은 다른 나라들은 다 손해보는 거죠. 다른 나라는 모두 다 약탈을 당하는 거예요, 사실은. 예. 손도 안 대고 약탈을 당하는 거죠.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은 이처럼 국가가 다른 사람들의 가치를 뺏어가는 겁니다. 예. 물가가 다 오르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은 다 보유하고 있는, 내가 1억을 갖고 있었는데 10% 인플레이션이 생기면은 그 가치가 9천만 원으로 줄어들듯이, 예, 그 줄어든 것은 화폐를 발행한 자가 다 가져가게 되는 거죠. 원래 있지도 않던 화폐가 생겨나는 것이니까요. 이런 것처럼 화폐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인플레이션에 적절하게 대처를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금과 연동된 금본위제 하에 화폐가 아닌 이상은 인플레이션 앞에서는 정말 그 휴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렇게 많은 달러를 발행하자 당시 프랑스의 드골 대통령이 곧바로 <laughs> 프랑스가 보유하고 있던 <laughs> 그 어마어마한 달러를 우리가 미국에 맡겨놓은 금과 다시 바꾸자, 다시 바꿔달라. 당시만 해도 이제 많은 나라들이 금을 이제 미국에 맡겨놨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달라, 다시 달라. 우리가 그 대신 갖고 있던 달러를 다시 주겠다. 원래대로 바꾸자 했는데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제 큰일 난 거죠. 이제 들통이 난 거죠. 그래서 당시에 닉슨 대통령이 금과 달러의 교환, 금과 달러의 태환을 일시적으로 중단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닉슨 쇼크고 전 세계를 완전히 뒤바꾼 사건이죠. <laughs> 이렇게 되면서 사실은 우리가 발행한 달러가 금과 연결되어 있지 않다. 아무 가치 없는 종이지만 미국이 발행한 거니까 그냥 믿고 달러로 계속 써달라고 한 거죠. 이미 미국은 세계 최강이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은 뭐 수년간 어마어마한 전 세계적인 혼란 끝에 결국은 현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이제 없었던 거죠. 이런 것처럼 금과 연동되지 않은 달러, 금본위제가 폐지된 상태에서의 이런 화폐는 이제 그 금과 교환되지 않는다 해서 불태환 화폐라고 하죠. 금과 태환되지 않는다 해서 금태환 화폐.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금태환 화폐는 종이에요. 근데 이것은 국가의 신용에 의해서 사실은 엄밀하게 따지면 국가의 군사력에 의해서 보장이 됩니다. 미국 현재 세계 최강의 군사력이 있기 때문에 미국 정부는 절대 망할 일이 없다고 많은 사람들이 믿기 때문에 이 종이에 불과한 달러를 사람들이 실제로 금과 같은 가치 있는 물건으로 이제 써주는 거죠. 하지만 이번 코로나에서도 보듯이 어마어마한 돈이 또 풀려버리면 아마 거의 미국에서만 일경 상상도 못할 돈이 일경 정도가 이제 추가로 풀렸고 전 세계적으로는 몇 경이 더 추가로 풀렸는지 뭐 다 지금 통계도 잡히지도 않죠. 뭐 어마어마한 돈들을 찍어내고 있으니까요. 물론 이제 급해서 <laughs> 이제 그 찍어내긴 했는데 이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서민들한테 골고루 나눠줬으면 큰 위험은 없어요. 왜냐하면 실제 서민들이 충분한 구매력을 가지고 경제 그 활동에 참여를 하면은 <clears throat> 이 전체 그 경제가 이렇게 그 떠받들어집니다. 근데 극소수의 사람들에게 몰리면서 결국 다 이게 그 투기 자산으로 빠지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정말 인플레이션의 위험이 없는 비트코인에 사람들이 처음에 이제 몰렸던 거죠. 근데 그런 순작용도 있었지만은 가면 갈수록 비트코인은 투기의 그 대상이 되고 있죠. 왜냐하면은 앞에서 말했듯이 그 화폐의 기능에는 크게 그 교환 기능과 저장 기능이 있는데 비트코인도 거의 교환 기능이 없죠. 예. <laughs> 지금 비트코인을 실제 생활에서 그 뭘 사고 파는 데 쓸 수가 없잖아요. 처음에 이 비트코인도 화폐라는 거를 막 그 억지로 주장하던 사람들이 뭐 카페도 열어가지고 무슨 뭐 이렇게 그 거기서 그 모임을 가지면서 커피 한 잔에 1비트코인 뭐 2비트코인 뭐 이런 식으로 팔기도 했는데 지금 뭐 이미 어마어마하게 올라버리니까 뭐 비트코인이 뭐 7천만 원, 8천만 원, 1억이 되니 많이 이러고 있으니까 그때 당시에 커피 한 잔에 1비트코인을 받았던 그 사람들은 만일에 그것을 계속 갖고 있었다면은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겠죠. 이러니까 너무 그 가치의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교환 기능을 갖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가치의 저장 기능을 갖는 자산으로서의 그 기능은 갖고 있죠. 특히 그 투기 자산화 되고 있고, 왜냐하면은 어떤 정부에서 발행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지하 경제, 뭐 어둠의 경제라고 하죠. 주로 이제 불법적으로 번 돈들을 갖다가 그 저장하는데 이 비트코인을 지금 많이 쓰고 있죠. 특히 중국 같은 데서는 이미 중국 정부는 공식적으로 비트코인을 그냥 불법화 시켜버렸죠. 하지만은 정부에서 발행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정부에서 불법화 시키든 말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정부에서 발행한 것이었으면 정부에서 불법화 시키면 가치가 이미 제로가 되겠죠. 하지만 애시당초 정부에서 발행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중국 정부에서 불법화 시켰지만은 많은 중국의 심지어 공산당 간부들조차도 이 비트코인을 사는데 혈안이 돼 있어요. 왜냐면은 중국에서는 이 은행 계좌가 사실상 국가에 의해서 다 감시되고 있기 때문에 뭐 뇌물을 받거나 이렇게 불법적으로 번 돈을 은행 계좌에 넣어두지 않죠. 예전에는 뭐 <laughs> 그 금을 사거나 다 이렇게 뭐 현금으로. 그래서 뭐 중국의 부패한 이 권력자들을 이제 뭐 간혹 이제 숙청하기 위해서 그 집을 털어보면은 뭐 그 위안화가 몇 트럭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실제로. 시진핑도 자신의 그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서 여러 차례 그렇게 그 부패 공직자들을 처단한 적이 있었는데 뭐 어마어마하죠. 유명한 그 충칭의 시장이었다든가 옛날에 그 보시라이였나요? 자신의 정적을 그 한순간에, 원래 그 중국에서 그 7인 상무위원, <laughs> 중국에서는 그 7인 상무위원과 그 앞에 이제 뭐 우리나라 이제 뭐 정보부장 역할을 하는 사람들 한두 명 더 포함해서 한 10명 정도는 절대 안 건드리는 게 관행이었거든요. 설사 주석이라고 하더라도 심지어 이 7인의 상무위원은 사람을 죽여도 중국의 그 무시무시한 공안들이 절대 터치하지 않았어요. 살인 면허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시진핑이 그 관례를 깨고 보시라이를 부패 혐의로 몰아서 체포하면서 그 집을 털어보니까 수조 원에 해당하는 현찰이 있었죠.
우리나라 부패 공직자들하고는 뭐 그 급이 다르죠. 우리나라 뭐 집을 털면은 뭐 <laughs> 예전에 뭐 몇백억씩 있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수조 원의 현찰을 갖고 있는 은행 계좌에 맡겨놓으면 다 들통이 나니까요. <laughs> 그런 것처럼 그 시진핑이 자신의 정적들을 제거하면서 이렇게 그냥 불시에 그 공안을 풀어서 그 집을 다 털어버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뭐 이제 집에다가 막 그 쌓아두기도 불안한 거예요. 옛날에는 은행 계좌에 넣어두면은 다 들통나기 때문에 집에다 그냥 현찰을 쌓아뒀는데, 이거 집에 쌓아도 언제 시진핑 맘만 먹으면 다 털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으로 빠지는 사람들이 많았죠. 그러니까 뭐 어마어마한 돈이 중국에서도 그 비트코인으로 빠지는 거죠. 예. 이미 이것은 비트코인을 지금 막을 수 없는 흐름이 됐고, 뭐 그다음에 뭐 최근에 뭐 이더리움이 뜨기도 한다고 하기도 하고 여러 개가 <laughs> 이 뭐 말 가상화폐는 말 그대로 사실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아무 이유도 없이 프로그래밍을 짜서 자 이게 돈이에요. 전 세계에다 싹 풀어서 <laughs> 서로 주고받고 시작하면은 그럼 뭐 어떻게 되죠? 만든 사람만 떼돈을 버는 거죠. 예. 이런 것처럼 화폐를 발행해서 얻는 이득을 seigniorige라고 하죠. Seigniorage. 그러니까 원래 seigniorige라는 것은 국가만 갖게 돼 있어요. 예. 만원권 종이가 이건 종이 만원권 종인데 이것이 만원의 가치를 갖게 함으로써 국가는 그 만원이라는 화폐를 발행할 때 그걸 엄청난 이득을 얻게 되죠. 만원어치의 이득을 뭐 1, 200원이나 되겠어요. 그 종이 한 장에. 예. 이런 걸 이제 seigniorige라고 하죠. 화폐 발행을 통해서 얻는 이익을. 이 seigniorige를 코인이라는 프로그램, 컴퓨터상에만 있는 거니까요. 말이 코인이지 무슨 실제 동전이 있는 건 아니죠. 컴퓨터상에 있는 거죠. 예. 이 어마어마한 seigniorage, 이미 비트코인으로 인해서 수천조 원의 seigniorige가 발생했는데 <laughs> 이것을 발행한 사람이 마음껏 주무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대박이 나버리니까 너도 나도 이미 전 세계적으로 아마 수천 종 이상의 코인 프로그램이 나왔죠. 근데 역시 그 시장을 선점한 사람이 거의 대부분 다 석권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란가 이더리움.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뭐 한 100여 개, 그 수만 가지 중에 한 100등 안에 드는 코인들은 실제 뭐 교환 가치는 없어도 저장 가치만 있는 그런 자산으로서 이게 어느 정도 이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죠. 근데 아마도 이게 점점 정리가 되긴 될 거예요. 이제 불과 몇 개 정도가 실제로 가치를 가지는. 비록 가상의 그 자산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게 돈이라고 믿어버리면 그냥 돈이 되는 거예요. 최초의 조개 껍데기를 그냥 원시인들이 돈이라고 서로 묵인하고 사용하면 그게 그 그룹에선 돈이 되는 것이고, 오늘날에 엄밀히 따지면 금과 연동되지 않은 달러를 비롯한 대부분의 나라들의 화폐들도 사실은 실제 가치가 없는 종이에 불과한 것인데 이것이 국가라는 권력에 의해서 보장이 되기 때문에 쓰이고 있는 거죠. 엄밀히 말하자면 그것도 역시 그 실제 가치가 없는 그 가상의 자산들에 불과하죠. 비트코인과 같은 이러한 그 가상화폐들은 국가에서 보장을 하지 않지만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광범위하게 쓰이고 있고, 이것이 광범위하게 쓰였던 것은 국가가 해결해주지 못했던 부분이 있는 거죠. 국가가 보장해주지 못했던 부분이 있는 거죠. 결국 이 가상화폐라는 투기판을 없애기 위해서는 국가가 모든 사람의 경제적인 불안감, 경제적인 두려움을 해소시켜주는 게 가장 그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기본소득으로 <laughs> 최소한의 생계를 모든 지구상에 인간으로 태어났다면 적어도 굶어 죽는 거는 그 걱정하지 않는 최소한의 그런 시스템이 갖춰진다면 이렇게 그 투기판으로 몰리지 않죠. 사람이 아, 내가 죽을 수도 있다 없다 요 차이 하나만으로도 8, 90% 정도는 문제가 단순화됩니다. 이미 인류의 생산 능력은 너무나 고도로 발달했기 때문에 현재 인류가 생산하는 그 경제적 그 총생산, 그 GDP, 그러니까 전체 지구의 총생산의 10분의 1만 모든 사람에게 기본소득으로 주어져도 모든 사람의 그 생계가 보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완전히 가상화폐가 투기판으로 전락하진 않죠. 그것조차 보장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존의 두려움에 거기서 빠져나가기 위해서 점점 그 투기판으로 몰려들고 있죠. 제가 예전에 그 스웨덴에서 한 1년 정도 있어 봤는데요. 거기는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의 그 생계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그 난리가 나지가 않아요. 물론 거기에서도 이렇게 뭐 가상화폐에 관심을 갖는 사람도 있지만 우리나라하고는 뭐 거의 뭐 그 100분의 1도 잘 안 될 거예요.
그렇게까지 그 뭐 난리를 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경제적 고민의 8, 90%는 생계가 보장되는 것, 생존이 보장되는 것으로 풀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두려움 없이 최소한의 기본소득이 보장이 되면은 사람들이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쉽게 투기판으로 전 세계가 요동치지는 않게 됩니다. 사실 요것을 좀 더 원리적으로 깊게 설명하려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요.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계속해서 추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나마스카.